다정하우스에서는 기대출, 무직자, 저소득자 상관없이 내 집 마련과 더불어 4%대 저금리, 이자만 내시는 거치상품으로 10년 동안 이용하실 수 있는 추가여 유자금을 1억 원까지 마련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금리 악성 기대출 때문에 월 200~300씩 내시면서 허덕이고 계시거나 내 집 마련을 해야겠는데 기대출 때문에 담보대출이 거절당하셨거나 무직자, 저소득자셔서 담보대출이 부결나신 분들 또한 다정하우스에서 해결해드립니다. 또한 추가여 유자금 1억은 기존 악성 고금리 대출 대환이 가능하고 기대출이 없으시다면 사업자금이나 생활비 등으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고민 없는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
기대출 청산하고 내 집 마련까지 1금융 4%대 추가 여유자금 최대 2억. 손쉬운 내 집 마련 다정하우스.